용아, 안녕하세요 용사님들. 다양한 이색 기록 플레이를 펼쳐주신 용사님을 선정하는 이달의 용사. 이번 시간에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스펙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3편 이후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데이터를 영상 댓글로 남겨주셨는데요. 용사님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두 편으로 나누어 시상하려고 합니다. 우! 먼저 이번 스펙업 1편에서는 아이템 컬렉션과 집혼 시스템으로 관련된 용사님들을 선정을 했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스펙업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중 용사님들은 대표적으로 어떤 게 떠오르실까요? 곳곳에 숨겨놓은 보물을 찾은 것만 같은 아이템 컬렉션이 가장 대표적일 것 같습니다. 나름 열심히 등록은 하고 있긴 하지만 나와 비슷한 레벨의 캐릭터가 얼마큼의 컬렉션을 등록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총 1048개의 컬렉션 기준 60레벨의 용사님의 평균 완료수는 141.8개로 레벨이 높아질수록 완료수도 비례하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레벨이 61인데 평균에 살짝 못 미치는 완료수네요. 더 분발하겠습니다. 때마침 아이린 1서버의 흑곰님이 댓글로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이템 컬렉션 완료율이 가장 높은 용사님이 누군지 궁금해요. 와, 아마 엄청난 전투력을 가지고 계신 용사님일 것 같은데 지금 발표하겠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아이린 6서버의 노마드님으로 총 979개의 완료수를 달성하며 아덴의 수집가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와, 이 정도면 완료율이 90%나 넘는다는 소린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스펙업 포인트. 몬스터의 혼으로 더 강해지는 집혼 시스템을 통해서도 공격과 방어의 성장이 가능합니다. 성장을 위해서는 먼저 몬스터의 집혼을 수집을 해야 되는데요. 무작정 단계를 올리는 것보다 자신의 컬렉션 현황을 체크를 하면서 운용을 한다면 더 빠르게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60레벨 이상의 용사님들의 평균 집혼 컬렉션 완성수는 과연 어떨까요? 총 272개의 컬렉션 중 평균 48개의 완성수를 보였으며 최대 완성수는 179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73레벨부터 급격히 완료수가 높아지는 동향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다른 데이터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시청하시는 용사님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집혼 포인트를 가장 많이 획득한 집혼의 대부는 누구일지 드비안느 9서버의 피시맨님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주인공은 바로바로 거스틴 4서버의 앙드레곤님으로 총 30,555포인트를 획득하며 집혼의 대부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모은 집혼 포인트의 결실은 바로 성장이겠죠?
공격과 방어로 나누어진 집혼의 성장은 단계를 활성화할수록 다양하고 강력한 스탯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카인 9서버의 조키님이 질문을 주셨습니다. 집혼 성장의 공격과 방어 단계가 가장 높은 용사님이 누군지 궁금합니다. 과연 모든 집혼 단계를 마스터한 용사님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데미지, 명중, 치명타까지 챙길 수 있는 공격에서는 리오나 4서버의 해골라스고님이 선정이 되셨고, PVP 내성을 챙길 수 있는 방어에서는 카인 1서버의 힐데그랜님으로 확인이 되면서 두 분 모두 20단계를 활성화한 집혼의 사령왕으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지난달 용사님들과 함께하는 리니지2M의 첫 번째 추석을 맞이하여 풍요로운 한가위 이벤트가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용사님들의 플레이도 풍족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휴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몬스터를 처치하며 한가위의 헌터로 선정되신 용사님은 총 79,717마리의 몬스터를 처치하신 카스티엔 8서버의 야앙님으로 하루 평균 약 88,000마리의 학살을 하셨는데요. 와, 귀여운 닉네임 뒤에 숨겨진 헌터 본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이벤트에는 대량의 은총을 획득할 수 있었던 만큼 폭풍 성장을 할 수 있었는데요. 약 3,300억의 경험치를 획득하며 한가위의 폭풍 성장 왕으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추석에도 경손실은 용납할 수 없다는 강력한 의지가 아니었을까요? 마지막으로 선정된 용사님은 추석하면 생각나는 음식, 바로 송편과 관련된 용사님입니다. 추석 이벤트 기간 동안 필드 몬스터 사냥 시 한가위 송편이 드랍됐는데요. 가장 많은 한가위 송편을 획득한 용사님은 바로바로 우필리아 9서버의 익명의 기사님으로 총 10,388개를 획득하시며 한가위의 송편왕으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선정된 이달의 용사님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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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리고, 오늘 다뤘던 스펙업 1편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편에는 종류별, 취향별 스탯을 챙길 수 있는 정령각인과 사냥을 하면 할수록 더욱 강해지는 숙련도와 관련된 2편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용사님들의 플레이를 데이터로 풀어드리는 슬기로운 리니지2M 생활 슬투생 또 곧 업로드될 예정이오니 놓치지 말고 바로 확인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용바!